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여. 어,
아니면 돌격을 둔피 껴서 돌격할 거예요?
네. 겐지 둔피는 좀 힘들고요. 둔피를 끼려면은 제가 둔피를 하는 게 나은, 그, 제 포지션에 둔피를 하는 게 나은데, 솔직히 지금 애매해요. 왜냐면 윈스턴한테 힐을 몰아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둔피한테 줘야 되니까.
아유, 이거 어떡하지? 이거 조합도 좀 애매한.
네.
아니야, 괜찮아. 좋아.
그래.
괜찮은데?
좋아, 좋아.
아, 솔직히 이거 맥크리가 조금 안전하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맥크리가 딜 생각 안 하고 거의 힐러랑 같이 다녀야 돼요. 콜?
아재님이 있으니까 난 에임은 별로 걱정 안 하는데 아재님의 생존성이 나 좀 걱정이 돼.
그쵸. 아재님이 우리를, 우리가 못 지킬까봐.
<laughs> 그게 걱정이.
그니까. 맥크리가 진짜 힐, 힐이 꼭 필요해서.
오늘 맥크리 컨셉은 힐러만 잡으러 다닐 겁니다.
아,
아, 그거 봐서 상황 봐서 바로 안 하던지 제가 스위치할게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정면으로 그냥 들어갑시다.
네, 정면으로.
확인, 확인.
네.
정면, 정면이면 이렇게 다리 밑으로 가는 거죠?
아니, 윈스턴이 정면 뛰면 우리 삼 층으로.
아, 네네.
네.
오른쪽으로 해서 삼 층으로.
네.
겐지 같이 뛸게요.
그러니까 윈스턴 겐지 같이 뛰어요.
그러면 저는 힐, 힐러랑 같이 갈게요.
네. 네, 오케이.
자, 일단 그럼 윈스턴이랑 그럼 겐지한테 일단 조화로 할게요.
위도 있다, 위도 있어, 위도 있어.
위도 있어요?
확인, 확인.
일단 디바 일단 좋아줄게요.
네.
나 뛸게요.
저,
윈스턴 일단 좋아줄게요.
네.
일단 좋아졌어.
저 뒤로 빠졌어요.
그럼 삼 층으로 가자, 나.
네, 삼 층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일단 맥크리 잠깐 좋아줄게요. 맥크리 체력이 너무 없어서.
윈스 일, 윈스 일 한 번만.
그러니까 파라, 파라 뒤쪽으로 돌아요.
파라.
파라, 파라 뒤쪽, 파라. 파라 반피.
반타, 반타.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 부조화예요.
지금 못 보겠어, 겐지.
저 파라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위도.
아이고, 저 위도 저쪽에 있다.
디바, 디바.
일단 위도 컷.
위도 그냥 무시해, 무시해. 내려와요, 그냥.
위도 잘랐어요. 아나, 저 겐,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보자.
아이고, 저 터졌어요.
디바 반피.
디아 보고 있어요.
오케이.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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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저 디바 딸피.
어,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나이스 컷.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떨어졌다.
나이스, 나이스. 요한의 대장님.
먹었다, 먹었다.
나이스.
나이스.
다들 공브리핑.
오케이, 일단 초월 채웠어요. 오케이.
파라 왼쪽 이 층에 숨었거든요? 왼쪽 정면 그 정문 쪽에. 아니다. 옥상이다. 그냥. 보이죠?
오케이, 오케이.
예.
일단 미도는 일단 좋아주세요. 아니, 아진이 좋아줘야겠다.
오케이.
너무 체력이 없어. 그거 살았어요?
저희 일단 케어 한번 받고.
아니, 아직 너무 앞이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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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 파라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진이 그거 빠졌어,
나이스.
들어가자, 들어가자.
빠졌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케이.
그거
오케이, 들어갈게.
위도 오른쪽 위에 있어요.
초월 킬게요. 그 윈스턴 뛰는 순간 그 다음 초월 킬게요.
나 뛰어 있어, 지금.
안 돼.
와, 이게? 이게?
살아야 돼. 아진이 살아야 돼.
아래가 또, 아래가 또. 빨리 볼 거 얘기해주세요.
라인, 라인 긁어요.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보자.
저 디바 때리고 있어요. 디바 때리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저 라인 부조화
아나 다운, 아나 다운.
저 파라한테 물렸어요, 저.
네, 라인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파라.
위도, 위도 오른쪽 이 층, 위도 오른쪽 이 층.
라인 떨, 라인 떨고 났어.
오케이.
네, 네.
어, 야타 죽었어요. 한 명씩 포커싱 하면 잡아요. 우리 루시오 지키면서.
오케이.
공수기.
송하나, 송하나.
우리 아재님 체력 없다. 필평 먹던지 해야 돼요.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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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반피, 파라 반피.
맥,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보고 있어요.
라인 보자, 라인. 라인 보자, 라인.
아나 다운.
나 라인 보고 있어.
라인, 라인, 저도 라인 봐요.
음.
오케이.
라인 짤, 라인 짤.
루시오 보고 있어.
트레 역행 빠졌어. 트레 보자.
일단 그 야타, 야타 중앙까지 왔어요. 트레 부조화, 트레 부조화.
오케이.
트레 개피, 트레 컷.
나이스.
디바, 디바, 디바 보면 돼, 디바 보면 돼.
저 디바 부조화, 저 송하나 부조화.
먹었어. 먹을 수 있어.
일단 저쪽에 그 라인 부조화 걸게요. 라인 부조화.
요 안에 파라요. 요 안에 파라.
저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반피.
파라 개피, 파라 필, 파라 필.
파라 뒤쪽.
아나.
파라 완전 개피.
아, 나 힐 밴이다. 잠깐만.
오케이, 짤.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부조화, 트레이서 부조화. 윈스턴 일단 그거 줄게요.
겐지 다운, 겐지 다운.
아, 일단 디바 부조화 걸게요. 디바 부조화. 디바 컷, 디바 지금 송하나.
이 거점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 밀었다.
잘 밀었다, 잘 밀었다.
네.
막을 때는 삼 탱으로 막으면은 무난하게 막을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그 야타 맞아요?
아니, 이번엔 아나 하셔야 될 것
이거
오케이, 아나. 삼탱이면 역시 아나.
어?
오늘 침묵 컨셉으로 갑니다.
<laughs>
같아요. 저동님, 팀장, 팀장님 자리야 되시면은 자리야 해도 되고.
네.
윈스턴을 하든 라인을 하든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제.
네.
그 윈스턴 자리야 디바에서 파라가 떠도 뭐 떠도 그냥 그렇게 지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윈스턴 자리하라고요?
응.
애매한가? 애매한가?
라인 해도 되고. 어차피 우리 그 아나 맥클이 있어서 파라 떠도 그렇게 크게 상관.
그러면 우디님, 우디님이 라인 하시죠? 우디님이.
제가 루시오 해도 상관은 없는데.
아니, 제가 루시오에서 돼요. 만주님 이거 안 할래요?
아, no no no.
<laughs>
No no no. 절대 안 돼.
아, 아나를 맨날 밀려주는.
완막 합시다, 완막. 완막 하면 되지.
만주, 만주 아나 필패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네. 아이, 전 그런 거 모릅니다.
경기 끝나고 델리만주 먹으러 지하철 갑니다.
저 잠깐만 포즈 좀 걸어주세요. 키보드가 이상해요.
포즈 어떻게 걸어?
말씀, 말씀 드려주세요, 로버님한테.
어.
네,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아, 키보드 이상해, 이거. 네, 우선 저 됐습니다.
해결됐어요?
네네. 봐야 돼, 한번. 해결됐는지 봐야 돼요.
아, 해, 해결됐어요?
그걸 봐야 돼요, 이제.
오케이, 됐다, 우선.
Good, good.
키보드 이상해, 여기. 피씨방. 앞으로 피씨방 갈 때, 네.
이거, 지진님 그, 위도우 또 나오면은,
그 아나 이쪽에 있을게, 여기 안쪽 골목에.
네, 저.
어, 위도우 또 나오면 그냥 바로 이 층 먹어요, 그냥. 저기 우리, 저기 이 정면 이 층에 먹어버려.
아, 네네. 네네.
그니까 라인한테 프리 힐 할 수 있게 좀 위치 좀 잡아야겠다.
나 뒤에 아무도 없어? 어. 이거 돌진 조합이야.
어, 어, 뭐야.
네.
그, 근데
네, 윈스턴, 윈스턴.
올라왔어, 윈스턴.
그, 그 방벽 하나 다 들어와요.
윈스턴.
방벽 하나 우리
삼 층, 삼 층 간다, 삼 층 간다.
애들, 네, 애들
그거.
삼 층 간다.
삼 층으로 가요.
싸다봐, 싸다봐, 이거.
근데, 디바 때려요, 디바.
그니까 윈스턴, 윈스턴 괴롭혀.
윈스턴, 일단 윈스턴 잡고 가자.
아나 물렸어, 아나 물렸어.
오케이.
아나 물렸는데 신경 쓰지 마요.
네네, 윈스턴 잡, 윈스턴 잡,
뒤쪽에 루시오 있어요.
오케이.
윈스턴 잡았어요?
힐 밴, 그거, heal ban, heal ban, 디바.
아이고, 디바
그
나 방벽 들게.
잡았어.
라인 지금 케어 중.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아나 다운, 아나 다운, 아나 다운.
한조 나왔어, 한조.
그거, 그거, 작은 쪽에 디바, 디바 딸피.
오케이.
막았어, 막았어.
어, 왼쪽에.
오케이.
윈스턴, 윈스턴, 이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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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혼자야, 혼자야, 이거. 다 울어.
잡아, 잡아, 잡아.
어,
나이스.
그 디바 케어 중.
Nice, nice.
네.
일하는 중, 일하는 중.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죠.
네.
아재 형님 조금 빠지시고.
저기 리퍼 나왔어요.
오케이.
그 저기 한조가 뭐 바뀔 것 같아, 나 막. 그 잘, 그 리더동기 그 게이지 몇? 방벽 게이지.
없어요.
오케이.
자, 궁 왔어요.
오케이.
저기 윈스턴 힐 밴, 윈스턴 우측, 그 우측에 큰
이거, 이거, 우리, 이거
네, 디바
이층으로 가요.
새길로 들어온다, 새길.
들어갔어요.
용 날라온다.
그 자리야 궁게이지다 이거.
애들 올라가요.
얘네 또 삼 층 가요. 얘네 또 삼 층 간다.
근데 자리야 자리야 살려야 돼.
아, 아마 좀 빠졌어요.
자리 힘들어, 자리 힘들어. 자리 키워줘.
아, 아.
아, 아, 죄송해요.
그 라인 그냥 뽕 줄게요. 망치 유도를.
와, 한조. 아나, 아나.
아이고, 나 잔다.
우리 라인 돈다.
아나 맞.
라인 케어야 돼, 라인 궁 있어. 라인 궁 있어. 라인 케어야 돼.
아, 궁 써야 돼, 궁 써야 돼, 궁 써야 돼. 지금 망, 지금 방벽 막을 사람 없어.
저 물었다. 오, nice, nice, nice.
그냥 궁 찍어버려요.
거의 다 왔어, 자리야.
네, 저도 금방 갈게요.
그니까 아나 지금 거의 반 정도 왔어요. 반 이상 왔어요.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다가 그 디바뽕이다.
어, 공은 용접경쟁 있을 거예요.
네.
맞출게요.
저 디바 재울게.
오케이.
디바 재웠다.
아, 디바 깨웠어. 내가 미안해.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디바 개피야, 디바 개피야. 디바 컷.
디바하고 윈스턴 윈스턴 힐 밴.
빠져, 빠져.
너프, 너프.
방벽 뒤로, 방벽 뒤로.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나이스, 나이스. 아,
오케이.
삼 층 다시 갔어요. 디바.
오케이.
그 아, 치명상은 아드니 아드니.
계속 치료해 줄 테니.
힐 들어갔고. 그 지진님 쪽 뒤쪽으로 갈게요.
아, 빠졌어, 빠졌어.
아나가.
우리 다시, 자- 우리 다리, 다시 자리 잡죠.
오케이.
이거 잘리면 안 되고, 원래.
지진은 궁각 봐주세요. 저 궁 준비 중.
네.
좋았어.
어, 어디 아이고, 죄송해요.
근데 그 라인 힐이 안 들어간다.
늦었다.
나이스. 됐어.
나이스.
나이스.
방벽 깔아야 돼. 아나 장전, 아나 장전.
윈스턴.
아,
자리야 케어 좀, 자리야 케어 좀.
그니까 그 자리야 때문에 못 해줘 지금 내가.
아나님 힐.
오케이.
나 케어, 케어. 내가 케어할게.
아나님 죽으면 안 돼. 아나님 죽으면 안 돼.
아나, 아나 케어, 아나 케어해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주면서 시야가 안 보여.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저 만준이한테 힐 받아야 돼요.
아나 다시 오면 돼, 다시 오면 돼.
나 지금 가고 있어요. 나 비트 있으니까 좀 수비적으로 해도 돼.
오케이.
네네.
저기 일단
왼쪽 트레
트레, 트레,
저
사운드, 왼쪽 트레 사운드.
네, 왼쪽.
트레궁 있을 거거든요. 그 부착 조심해야 돼요. 부착되면 가만히
오케이.
네, 왼쪽으로 리퍼도 왔어요.
있어요.
거점 쪽, 거점 쪽, 거점 들어와.
트레 역행 빠졌어.
자리야 물렸어요.
저희
자리야 물렸어. 헬프콜. 아래가 또. 리퍼가 나본다.
아, 저 디바한테 물렸어요. 아나 죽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아나 리퍼.
눕혀서 또 뽕 줬어요. 아나 죽을 것 같아요.
오케이.
네네.
진짜 안 죽었네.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나이스. 리퍼, 리퍼, 안에 리퍼.
저 리퍼 heal pack 리퍼 힐 밴. 아, 리퍼 망령 빠졌다.
리퍼 방향 빠졌어요.
잡았어, 잡았어. 막았어, 막았어.
Nice, nice.
네.
오케이.
어.
비빈다.
아이고.
트레, 트레이서 역행 빠졌어요. 그 윈스턴 힐 밴 넣어도 돼요. 윈스턴 힐 밴.
윈스턴, 나이스, 나이스. 계속 때릴게요, 제가.
그 윈스턴 재울게요. 아이고.
오케이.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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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나이스. 루시오.
디바 너무 터졌고.
리퍼.
리퍼.
아, 그만 좀 비벼라.
리퍼 힐 밴. 하나 재웠어요.
나이스.
네.
오디마? 오디마?
아, 우디님 역시 살아있습니다.
뭐가요?
이야, 지시님.
야,
하호.
아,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만해요.
아, 풍년계.
잘 들어가서.
아, 뭐야, 보였네, 밑에. <laughs>
자, 리퍼 궁 터질 때까지 완전 완벽했어요.
오디님, 나,
네.
오디님 센스 나.